안녕하세요. 오 학년 김연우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중대초등학교에 다니는 김연우입니다.
아이가 공부를 잘하겠다고 잠을 잘 안 자요. 아이는 그날 계획 세운 일을 다 하려고 해요. 그래서 밤 열두 시가 되도록 안 자니까 제가 너무 고-, 걱정이 많아요.
이 다음에 커서 되고 싶은 직업이 많아요. 저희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이 다음에 커서 선택할 수 있는 직업이 많아진대요. 그래서 지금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아이들이 아침에 일어나면 칠판에 자기들이 할 일을 적어요. 뭐 학교 숙제나 문제집 몇 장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할 수 있는 양만큼, 어, 하는데 어, 그거를 모두 다 마치면 자유롭게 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 단시간에 집중력을 발휘해서 빨리 하고 놀다 보니, 어, 스스로 학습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등생이 가장 좋았어요. 왜냐하면 어, 우등생은 개념이 잘 정리되어 있어서 방학 동안에 혼- 스스로 풀기 좋은 문제집인 것 같- 같아요. 어, 그리고 제 친구 중에서 수학에 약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우등생을 푸는 것을 봤는, 봤어요. 근데 그 친구가 우등생을 풀고 나니까 어, 평균 오십 점에서 평균 팔십오 점 정도로 올라갔어요.
우등생 교재 큐알코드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선생님이 되게 쉽고 또 아이 눈높이에서 재미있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 보면 아이도 저도, 어, 금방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 큐알코드를 들으면 선생님이 어, 이해를 쉽게 할 수 있어서 그 문제가 기억에 오래 남아요. 그 단원을 시작할 때 그 학, 그 학습 만화를, 만화를 보면 어, 그 교과서를 훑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학습 만화를 보니까 무엇을 배우, 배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곤 해요. 어, 학교 시험을 보기 전에 우등생 문제집을 풀었었는데 우등생 문제집에 나왔던 서술형 문제랑 학교 시험에 나왔던 문제랑 거의 비슷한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우등생 문제가 학교 시험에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